깐다 형, 나야.
민식아, 어쩐 일이야?
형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왔지.
그게 아니라 어떻게 왔냐고. 분명 경고했잖아. 여기 오면 바로 깨댕이 벗겨서 회초리로 주뚜세게 때릴 거라고. 왜 자꾸 여길 와서 사람 귀찮게 해?
형이 힘들어하는 소리가 동구밖 과수원까지 들리는데 내가 어찌 안 올 수 있겠어.
동구밖 과수원길 같은 개똥 같은 소리 지껄이지 마. 바로 FBI에 전화하기 전에.
그러지 말고 형, 자꾸 무슨 고민이 있는지 신음소리를 내는데 기분이 기모띠해져서 야릇해지니까 그러지 말고 나한테 빨리 털어놔봐.
이 녀석, 내가 고민 얘기하기 전까지는 절대 안 나가겠지. 변태 자식 마냥 계속 훔쳐보겠지.
모찌롱이지 형.
그래, 그럼 얘기하지. 다른 게 아니라 내일이면 1일 1병맛 프로젝트 365일이 다 채워지는 날이야. 마지막 날이지. 참으로 긴 여정이었다. 이제 나도 새로운 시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무엇을 해야 될지 고민이야. 그래서 내가 생각을 조금 해봤는데 뭐하니?
잠깐만. 형이 곧 1주년이라는 소식을 알려줘서 나도 하나 말할 게 있어.
뭔데?
형, 잘 들어. 나 치킨 먹었다.
그게 지금 이거랑 뭔 상관이야?
아니, 그럼 내가 지금 거짓말이라도 한다는 거야?
그 말이 그게 아니잖아.
형, 확인해봐.
민식이 이 자식 교촌 허니콤보에 레드소스를 찍어 먹었네. 그래, 확인했다.
그래 형, 나 김민식 이런 녀석이야.
그래서 뭐 어쩌라고?
무튼 1주년 때 뭐 한다고? 뭐 생각해봤다고?
그러니까 내가 생각을 조금 해봤는데 가지가지하네. 앞뒤 군형으로 그냥 지대로 소화시키네. 얼씨구. 언제 끝나? 그냥 화장실 가서 싸 제껴 이 새끼야. 이제 좀 끝났냐?
깐다 형, 이제 다 지린 것 같아.
그래서 내가 진짜 뭘 할 생각이냐면.
형 미안. 배가 고파서 다음에 들를게. 고민 해결 잘해. 나 간다.
샤발거. 그냥 될 대로 되라.